안녕하세요. 창업스낵의 신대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내용은요, 역시나 사업화 지원 사업의 일종이고요. 사업 명칭은 2020년 문화체육관광형 예비사회적기업 지정 모집 공고입니다. 조금 정정을 하자면은 사업화 지원 사업과 정책자금 지원 사업을 받을 수 있는 인지정 지원 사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격을 부여하는 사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지원 내용은 되게 간단합니다. 해당 예비사회적기업 지정을 신청을 하셔서 최종 선정이 되시면 지정서라는 게 발급돼요. 그럼 이 지정서를 가지고 있어야 참여할 수 있는 사업들이 있는데요. 이 지정을 받는다고 무조건 지원 사업을 받는 거는 사실 아닙니다. 자, 인건비 지원과 사업개발비 지원, 전용 대출 지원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복합 선물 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자격요건은 사회적기업 육성법 제8조 및 같은 법 시행령 제8조에 따른 형태를 갖춘 자라고 되어 있어요. 무슨 말이냐? 민법, 상법, 그리고 협동조합 기본법에 따른 법인 형태를 구축을 하셔야 됩니다. 대표적으로 주식회사, 합자회사, 합명회사 이런 것들이 있고 사단법인, 재단법인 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협동조합과 사회적 협동조합 이렇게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사실은 이 외에 비영리 민간단체도 이 해당 사업에 참여할 수 있는 자격요건 또한 됩니다. 근데 제가 그에 되는 거를 적어도 제가 아는 선에서는 본 적이 사실은 없어요. 도전했는지조차도 사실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참여를 하신다라고 하면은 이 세 가지 유형 안에서 법인 형태를 구축하셔가지고 개인 단독이든 단체든 참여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 자, 해당 사업의 신청 기간은 이렇게 화면에 보시면은 띄워드릴 거고 10월 14일 18시까지 사회적 기업 통합정보 시스템에 등록하시는 분들에게 하나입니다. 물론 이제 이거는 문체부, 즉 부처형 예비 사회적 기업 지정이기 때문에 통합정보 시스템에 등록이 되면 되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역형에 참여하신다라고 하면은 본인이 속해 있는, 즉 사업장 주소지에 있는 시청 일자리 경제노동과 또는 사회적 경제지원과에 해당 서류를 온라인 접수를 하시고 오프라인 접수 또한 같이 하셔야 됩니다. 공문 붙여서. 그거는 해당 시에 담당과에 유선 통화하셔가지고 문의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자, 평가 절차는 유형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첫 번째 사회서비스 제공형이 있고요. 사회적 기업은 두 번째 일자리 제공형, 세 번째 지역사회 공헌형, 네 번째 혼합형, 다섯 번째 창의혁신형이라고 이렇게 있습니다. 기본적인 사업계획서, 신청서, 개인정보 수신 동의서 이런 것들은 다 동일한데요. 이 다섯 가지 유형 안에 어떤 유형을 선택하는지에 따라서 절차라든지 가점사항, 평가가 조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흔하게 하는 게 일자리 제공형이에요. 일자리 제공형. 말 그대로 여기서 말하는 일자리 제공형은 내가 이 해당 사업을 통해서 취약계층과 일반 계층의 일자리를 얼마만큼 잘 생산해서 고용을 만들겠다, 이런 내용이 중점적인 실적이 되실 수 있겠죠. 아무래도 이런 거 관련해 가지고는 별도로 이제 저한테 컨설팅 요청해 주시는 걸 좀 권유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는 이 유형에 따라서 뭐 편법도 있을 수 있고 다양한 방법이 있을 수 있고, 그리고 뭐 선례라든지 내가 6개월 이내인지 6개월 이상인지에 따라서 내용이 조금 달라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유형별로 조금 다소 차이가 있는 점 참고 꼭 하시고 그에 맞게끔 준비하시는 걸 권유드리고 싶습니다. 뭐 사실 제일 흔한 게 일자리 제공형인데 지속성이 떨어지는 게 일자리 제공형입니다. 그 부분은 꼭 참고하셔야 돼요. 그 이유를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일자리 창출형 같은 경우에는 실적 자체가 일자리가 지속적으로 늘어나야 되는 게 있습니다. 그럼 이게 단순한 제조 생산이더라도 한계가 분명히 있어요. 한계가. 근데 이 한계 이상의 지속적인 실적을 증빙해내기에는 굉장히 어렵겠죠. 그리고 마지막 유형이 이제 창의혁신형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것 또한 쉽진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사회 변화에 따라서 뭐 몇 년 전까지는 내가 하고 있던 이 사업이 사회 문제 해결이 되었는데 지금은 그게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 또 창의혁신형 같은 경우에는 구체적이지 않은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거는 심사위원이라든지 운영하는 평가기관이 어떻게 판단하는지에 따라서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추천드리는 방법은 혼합형이나 뭐 지역사회 공헌형, 뭐 사회서비스 제공형 이렇게 세 가지를 많이 추천을 드립니다. 물론 창의혁신형 하실 수만 있다면 더 좋죠. 참고로 지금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려서는 모든 내용들을 다 담아드릴 수는 없어요. 왜 그러냐면 이 유형별로 굉장히 다양하게 내용이 다르고 그리고 실적 증빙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명확하게 말씀드리지 못하는 점, 녹화 방송이다 보니까 그 부분은 양해를 좀 부탁드릴게요. 다음 라이브 영상에서는 지역형 예비 사회적 기업 기준을 두고 각 해당 항목별로 차근차근 같이 서로 피드백 받을 수 있도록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평가 절차는요, 공고 접수하고 통합정보 시스템의 신청이 완료된 다음에 본인이 속해 있는 지자체 담당 공무원과 그리고 고용지원센터, 고용노동부죠. 이렇게 두 명이 올 거고요. 그리고 플러스 알파로 타 시도군에 있는 담당자가 같이 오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소 3명이 현장 방문을 통해서 사회적 기업은 어떻게 알았냐, 그리고 어떻게 사회 문제를 해결할 것이냐, 이게 사회 문제가 맞냐, 그리고 고용계획은 어떻게 되냐, 뭐 이런 것들을 간략간략하게 물어보는 경우가 대부분일 겁니다. 참고하시고 진행해 주시는 걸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게 조금 내용이 바뀐 게 있는데, 사회적 기업 통합정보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지역형 예비 사회적 기업 뽑을 때마다 시도별로 다소 차이는 있을 수 있는데 보통 PDF 파일로 업로드를 많이 했어요. 근데 해당 이 부처형 예비 사회적 기업 지정 공고, 즉 문화체육관광 쪽에서는 한글 파일을 올려달라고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거 참고하실 사항이 꼭 있습니다. 한글 파일로 올리실 때 사진 용량이 크거나 용량이 커지게 됐을 경우에 이 사회적 기업 통합정보 시스템의 용량 제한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업로드가 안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럼 우리가 열심히 사업계획서 막 써가지고 업로드를 하려고 봤는데 용량이 커서 막 안 되는 거예요. 시간은 30분밖에 안 남았는데. 그러면은 업로드를 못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당 내용을 꼭 인지하시고 통합정보 시스템에 먼저 들어가셔가지고 업로드 내용이나 용량들을 꼭 먼저 파악하고 진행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팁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제가 앞서 말씀드린 부분 또 팁이긴 팁인데, 사회적 기업 통합정보 시스템에서 이러닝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사회적 기업을 참여하시려면 의무적으로 들어야 되는 기본 사양들이 있습니다. 그 기본 교육 이수를 다 하시고 이수증을 스캔하셔서 첨부 파일로 꼭 넣어 주셔야 돼요. 그 첨부 파일의 이제 순서를 제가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은, 뭐 계획서, 신청서 이거는 기본 요소니까 제가 빼고요. 그 외 첨부 서류로 실적 확인할 수 있는 관련 증빙 서류, 이 서류 같은 경우에는 흔히들 말하는 사회서비스 제공 확인서라든지 사대보험 가입자 명부, 지역 내 물품 구매 영수증 이런 것들을 예를 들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특히 창의혁신형이라든지 뭐 혼합형 같은 경우에 제출하는 서류 양식은 경상북도 기준이긴 한데요. 경상북도의 지역과 소셜비즈라고 네이버에 검색하셔서 서식함에 가시면은 사회서비스 제공 확인서라는 양식이 있습니다. 그거를 다운로드 받으셔서 양식을 채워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유급 근로자 명부. 없으면 안 내셔도 됩니다. 근데 사실 일자리 창출형을 신청하신다라고 했을 때 유급 근로자 명부가 없으면은 안 된다라고 보시는 게 마음 편하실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사업자 등록증하고 영업실적이 있는 경우 객관적인 증명 서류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뭐 재무제표가 될 수 있고 매출 원장이 되실 수 있습니다. 그 내용에 따라서 참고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뭐 쉽게 말씀드리자면 사업장이 설립된 지 1년이 지나셨으면은 재무제표가 필요하실 거고, 만약에 1년 미만일 경우에는 매출 원장이 필요하십니다. 이 두 서류 관련돼서는 전부 다 세무사를 통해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말씀드리자면은 해당 공고 외에 지역형 사회적 기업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모집할 때는요, 뭐 6개월 이내에 실적을 내라고 되어 있습니다. 6개월 이내에, 그러니까 공고일 기준으로 6개월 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대부분 재무제표가 없으실 확률이 높으시기 때문에 뭐 아닐 수도 있겠지만, 그러면 매출 원장 다 챙겨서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4번 정관과 규약을 이제 넣어주셔야 되는데, 뭐 해당 기업에 한해서 넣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재단, 사단, 뭐 유한회사, 합자회사 다 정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관사항은 꼭 필수적으로 넣어주셔야 되고, 문화체육관광부 같은 이제 부처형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제출을 해야 되는지 정확하게는 제가 모르겠습니다만, 지역형 사회적 기업 같은 경우에는 정관이 공증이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해당 부처형 사회적 기업에 참여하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요 제가 공고문 공유해 주신 란에 문의 연락처에다가 연락을 하셔서 그런 것들이 필요한지 꼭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개인정보 수집 동의서, 노동관계 법령 및 수행사업 관련 준수 확인서, 그리고 사회적 기업 통합정보 시스템 기본과정, 노무 및 회계관리 이수증, 제가 앞서 말씀드린 이러닝의 필수 교육과정을 들으셔야 된다는 거, 그 외 문화체육관광부 소관 지원사업 및 위탁사업 참여 실적 증빙 서류가 있으시면 꼭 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권역별 지원기관 같은 경우에는요, 이렇게 화면 한번 띄워드릴게요. 경상북도나 대구권역은 커뮤니티와 경제와 그리고 지역과 소셜비즈라고 두 군데가 있습니다. 근데 전국적으로 다 이런 해당 지원기관들이 있기 때문에 민간 위탁이에요. 여기에 문의하셔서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뭐 제가 사회적기업 관련된 내용이 많으면 영상이 자꾸 길어지는 <laughs> 부분이 있는데, 아무래도 제가 현직으로 있고 실제로도 또 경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굉장히 좀 많은 것 같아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상을 길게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다음 라이브 영상에서 기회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브 영상 하기 전에 제가 어떤 영상들을 해야 될지 항상 고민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떤 영상이 돼도 좋습니다. 어떠한 질문이 돼도 상관없으니까 댓글 좀 많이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또 역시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하죠. 그럼 안녕.